많은 사람들은 젊어서는 재력이 있어야 살기가 편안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늙어서는 건강이 있어야 살기가 편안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젊어서는 재력을 쌓느라고 건강을 해치고, 또한 늙어서는 재력을 허물어 건강을 지키려고 합니다. 재산이 많을수록 죽는 것이 더욱 억울하고, 또한 인물이 좋을수록 늙는 것이 더욱 억울하게 됩니다. 재산이 많다 해도 죽으면 가져갈 방도는 없고, 인물이 좋다고 해도 죽어서 안 썩는 도리는 없습니다. 노인학 교수도 제 늙음은 깊이 생각해 보지 못하고, 호스피스 간병인도 제 죽음은 깊이 생각하지 않습니다. 옆에 미인이 앉으면 노인이라도 좋아하나, 옆에 노인이 많으면 미인일수록 싫어하게 됩니다. 아파 보아야 건강의 가치를 알 수 있고, 늙어 보아야 시간의 가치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권력이 너무 커서 철창 신세가 되기도 하고, 재산이 너무 많아서 쪽박 신세가 되기도 합니다. 육신이 약하면 하찮은 병균마저 달려들고, 입지가 약하면 하찮은 인간마저 덤벼들게 됩니다. 세도가 등등할 때는 사돈의 팔촌도 다 모이지만은, 쇠락한 날이 오면 측근에 모였던 형제마저도 떠나갑니다. 지나가 버린 세월을 정리하는 것도 소중하지만, 다가오는 세월을 관리하는 것도 더 중요합니다. 늙은이는 남은 시간을 황금같이 여기지만은, 젊은이는 남은 시간을 강변의 돌같이 여깁니다. 개방이던 사람도 늙으면 폐쇄적이 되고, 진보적이던 사람도 늙으면 보수적이기 쉽습니다.
거창한 무대일지라도 자기 출연 시간은 얼마 안 되고, 훌륭한 무대일수록 관람 시간은 짧게 생각되게 마련입니다. 자식이 없는 사람은 자식 있는 것을 부러워하지만, 자식이 많은 사람은 무자식이 상팔자라고 말합니다. 자식이 없는 노인은 노후가 쓸쓸하기 쉬우나, 자식 많은 노인은 노후가 심란하기 쉽습니다. 못 배우고 못난 자식도 효도하는 이가 많고, 잘 배우고 잘난 자식도 불효하는 자가 많습니다. 있는 부모가 병들면 자식들 관심이 모여들지만은, 없는 부모가 병들면 자식들 걱정만 모이게 됩니다. 세월이 촉박한 매미는 새벽부터 울어대고, 여생이 촉박한 노인은 저녁부터 심란하게 됩니다. 제철이 끝나가는 매미의 울음소리는 처량하게 들리지만, 앞날이 얼마 안 남은 노인의 웃음소리는 그마저 서글퍼집니다. 육신이 피곤하면 쉴 자리부터 찾기 쉽고, 인생살이 고달퍼지면 설 자리도 찾기가 어렵습니다. 출세영들에 집착하면 상실감에 빠지기 쉽고, 축제 부귀에 골몰하게 되면 허무감에 빠지기 쉽습니다. 약한 사람은 큰 죄를 짓고도 태어나지만, 선한 사람은 작은 죄라도 지을까 걱정을 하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의 인생을 되돌아볼 수 있는 인생의 진실이라는 글을 보았습니다. 이제 함께 듣는 노래, 조용필 씨의 들꽃 함께 듣겠습니다.
나 그대만을 위해서 피어난 저 바위 한 송이 들꽃이요. 돌틈 사이 이름도 없는 들꽃처럼 핀다 해도 내 진정 그대를 위해서 살아가리라. 언제나 잔잔한 호수처럼 그대는 내 가슴에 항상 머물고, 수많은 꽃 중에 들꽃이 되어도 행복하리. 돌틈 사이 이름도 없는 들꽃으로 산다 해도 내 진정 그대를 위해서 살아가리라. 오색이 영롱한 무지개로 그대는 내 가슴에 항상 머물고, 수많은 꽃 중에 들꽃이 되어도 행복하리.